울산 산업계가 3대 주력산업에서 업종을 다각화해 새로운 성장 동력 모색을 꾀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소재 산업이 공장 증설에 나서고 수소 산업이 투자를 준비하는 등 분위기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이영남 기자입니다.
울산 연암동에 있는 덕산 하이메탈. 주석 등 합금에 열을 가한 뒤 독특한 공정을 거치면 1mm의 1000분의 1 크기인 마이크로 solder ball이 생산됩니다. 컴퓨터 등에 내장되는 반도체와 인쇄회로 기판을 연결해 전기적 신호를 읽게 하는 부품인 solder ball 중에서도 초정밀 solder ball입니다. 이 업체는 IMF 외환 위기 여진이 남아있던 1999년 반도체 소재 산업으로 설립돼 울산 벤처 기업으로는 처음 코스닥에도 상장됐습니다. 기술력 확보에 공을 들인 결과 일본이 독점하던 solder ball을 국산화해 solder ball 부문 세계 2위, 마이크로 solder ball 부문 세계 1위의 시장 점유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꾸준히 성장해온 이 회사는 현 사업장을 증설하겠다며 울산시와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206억 원을 투입해 2024년 9월까지 생산 라인을 추가 구축해 반도체용 기판 소재 부품 수요 증대에 맞추겠다는 구상입니다.
민선 8기 이끌면서 가장 키워드로 참석해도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로 기여를 할 수 있는, 그래서
반도체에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소재 여기를 이제 증설을 하게 됐고요. 2, 3년 뒤에 다시 AI라든가 메타버스, 무인주행 이런 반도체의 수요가 급증할 거를 믿고 제가 과감하게 선행 투자를 지금 진행을 하게 되었고.
주변에 있는 인프라 구축이라든지 모든 면에서는 어느 광역시보다도 울산시가 공격적으로 저희들도 협조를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주사인 덕산홀딩스 생산하는 전문기업입니다.
민선 8기 울산시도 일자리 창출이나 대규모 투자를 하는 기업에는 전폭적인 지원을 약속한 가운데 신산업 분야 투자가 이어지면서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30 마이크로 copper ball을 대한 부족에 대한 기술을 많이 부분에 있어서 89억 7천만 원.
ubc 뉴스 이영남입니다.
먼저 저희가 이렇게 투자를 집행하게 된.